육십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꼭지점 B를 지나는 직선과 어, 씨디의 교점을 E라 하고 두 꼭지점 에이씨에서 어, 비이에 내린 수선의 발을 에프지라 하자. 어, 직각 두 개 보입니다. 그죠? 에이에프는 삼, 음, 지, 씨지는 이 센티미터일 때 에이에프지의 넓이를 구해랬죠. 자, 우선 이거 한번 봅시다. 자, 직각이면은 여기도 직각이겠네. 그죠? 여기 직각. 여기 직각이죠. 자, 자, 눈으로 봅니다. 삼각형 에이에프비하고 삼각형 음, 그 에이에프로 갔으니까 이거는 비지로 가줘야 되네. 비지씨를 한번 쳐다볼게요. 삼각형 어느 두 개인지 알겠죠? 그죠? 저는 이제 순서를 눈으로 그래도 가급적 맞추려고 그러죠. 에이에프 직각적으로 갔으니까 에이에프비로 갔으니까 이때는 비지로 가자 이 말이지. 자, 이걸 쳐다보고 있으면은 우선 B변에 해당되는 에이비하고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에이비하고 그 다음에 비씨하고 같잖아요. 정사각형에서요. 자, 이거 B변에 나오니까 H에 해당되는 것 같고, 그죠? 그 다음에 그 직각 보이죠? 직각 그거는 이제 R이 된다. 이거는 각 에이에프비라 말하게 되면 이거는 어, 각 비에프씨. 자, 이게 구십 도입니다. 아, 그럼 이거 R이 또 나오죠. 그죠? 됐죠? 자, 그 다음 중요한 게 하나 있죠. 뭐냐면은 이각하고 이렇게 표현할게요. 자, 이거하고 이렇게 어, 더하면은 이거랑 구십 도죠. 맞죠? 자, 그러면 이, 여기도 이게 구십 도잖아요, 지금 이게. 그럼 여기 이게 돼야 되죠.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어, 여기가 여기면은 여기 이렇게 돼야 되네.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그죠? 그러면 각이 어느 거 하나라도 해도 똑같죠. 요거, 요거 같다고 볼 수도 있고, 요것도 요거 같다 볼 수 있죠. 그죠? 그러므로 한 각이 같죠. 그죠? 알에이치에이가 되죠. 아, 이것은 합동입니다. 그래서 무슨 합동? 알에이치에이 합동입니다. 그러므로 이 길이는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잖아요. 그죠? 그럼 이 길이는 이가 되죠. 그죠? 그리고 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잖아요. 이거 삼이죠. 삼. 삼하고 이고 지금 물어본 게 뭡니까? 에이에프지의 어, 넓이니까 이제 밑변 요만큼은 이거 이고 이 길이 삼이니까 여기 일 대 되지. 그죠? 어, 그러면 삼각형 에이에프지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일이 되고 높이가 삼이죠. 그죠? 삼. 그러므로 이분의 삼 제곱센티미터 되어서 이 번이 됩니다. 직각삼각형의 합동조건, 자, 알에이치에스입니다. 어, 빗변의 길이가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직각이 나와야 되고, 빗변을 제외한 나머지 변 어느 한 변의 길이 같으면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고 합니다. 육십오 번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씨의 중점을 M, 어, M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다, 그죠? 자, 에이엠은 씨엠 길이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직각이 하나 보입니다. 그죠? 디이, 그죠? 각, 저걸 D랄게, 그냥 간편하게. 각 E는 구십 도. 어, 이거 뭐 R로 볼 수 있고, 빗변이라 볼 수 있겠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또 같잖아. 어, 그러면은, 어, 엠디하고 엠이가 같으므로 이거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네. 뭐가? 삼각형. 자, 에이디엠이라 할게요. 에이디엠하고 합동. 삼각형 C E, 아, 이거 E죠. 씨이 맞죠? 씨이엠. 그죠? 이 두 삼각형이, 그죠? 알에이치에스 합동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삼십 도가 되죠. 이게 삼십 도니까, 그죠? 각이 같으니까 삼십 도. 삼십 도 되고. 그러므로 이 각 B의 이거 크기는 백팔십 빼기 삼십 더하기 삼십을 하면 되잖아. 하면 육십, 백이십 도가 됩니다. 이 분이 됩니다.
육십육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는 구십 도, 그 다음에 비이디 구십 도, 비씨는 자, 나오죠. 비씨는 비이. 어, 이거 공통. 자, 누군지 알겠죠? 그죠? 삼각형 비이디하고 삼각형 비씨디를 바라다 보면은 비디는 공통, 그 빗변에 해당되죠. H. 그 다음에 각 두 개 보이죠? 각 그냥 일 할게요. 각 C는 구십 도. 자, R이죠. 그죠? 그 다음에 비이하고 B하고 비씨가 같으니까 S. 그러므로 알 에이치 에스 합동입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가 삼이 되죠. 자, 이 오십이 도로 했으니까 이거 오십이 도니까 이 각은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삼십팔 도죠. 삼십팔 도고, 그 다음에 이 각하고 이 각 같잖아요. 그죠? 합동이니까. 같으니까 딱 반이다. 그죠? 그러므로 이 각은 이, 이, 구, 십팔, 십구 도가 되죠. 그리고 씨비디의 크기는 십구 도, 그 다음에 디이의 길이는 삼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육십칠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는 구십 도인 두 직각삼각형 에이비씨, 이비디. 자, 에이비씨, 이비디에서 에이씨는 디이. 자, 요 두 개를 비교합니다. 에이씨는 디이, 에이씨는 디이. 어. 자, 에이씨죠. 디이죠. 자, 이 같으니까 빗변이라고 보면 되고. 근데 어차피 이거 B는 공, 공통각이 돼버리네. 이거 R이, R 되죠. 알에이치. 그 다음에 뭐라 해놨습니까? 비씨는 비이. 비씨는 비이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네. 자, 이 두 삼각형, 직각삼각형 합동입니다. 합동이므로 여기 이십칠 도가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여기는 몇 도 됩니까? 그러면 여기는 어, 구십 도 되니까 이십칠 도 합해 구십 도 되니까 육십삼 도. 자, 여기도 당연히 같으니까 육십삼 도가 되죠. 자, 그럼 사각형 이비씨에프에스죠. 어, 내 내각의 크기 합은 삼백육십 도가 돼야 되죠. 그죠? 맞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삼백육십은 육십삼 플러스 육십삼 플러스 각 이에프씨 더하기 구십 도죠. 구십 도까지 하면 삼백육십 도 돼야 돼. 이거 백이십육 도죠.
백이십육을 더하면은 이백십육이죠. 그러면 삼백육십 빼기 이백십육이 되겠죠. 어, 좌변을 이항하면은 이것이 각 이에프씨가 됩니다. 자, 너 이게 뭐가 되죠? 사, 사, 백사십사 도, 백사십사 도가 나옵니다. 육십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는 구십 도, 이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는 에이이, 에이비는 에이이니까 이 부분은 어, 빗변이 아니죠. 그 일단은 각 그 요 삼각형 봤을 때 두 삼각형이고 요 직각이죠. 직각이는 R 생각하고 그 다음에 S 하나 있다. 그죠? 아, 이거 뭐 빗변 공통이네. 공통이니까 알에이치에스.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네. 즉 삼각형 에이비디하고 삼각형 에이이디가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기가 삼십이가 됩니다. 삼십이가 되면은 여기는 오십팔이 되죠. 그죠? 어, 구십이 돼야 될 거예요. 여기도 오십팔. 그 씨디이의 크기는 백팔십에서 이 두 각의 합을 빼무주 되죠. 오십팔 더하기 오십팔은 백팔십 빼기 백십육은 사, 육십사 도, 사 번이 됩니다. 육십구 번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비씨 중점을 M, 에이비에이씨에 내린 수술발을 각각 디이라 하자. 엠디는 엠이. 자, 엠디엠이. 자, 삼각형 엠디비하고 삼각형 엠이씨를 바라다 볼 때, 자, 일단 요거, 요거 빗변, 빗변에 해당되죠. 이거 같죠? 그럼 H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직각 보이죠? 직각 보이고 R. 그 다음에 이거 변, 요거 같았잖아요. 요거, 요거 같았잖아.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네. 합동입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어, 여기 이 길이가 같죠? 이 디비하고 이씨 길이 같잖아요. 그죠? 그리고 중요한 이 각이 또 같잖아요. 이거. 어, 각이 같다. 그죠? 그 이게 각 B하고 각 C 같다. 각 B하고 각 C가 같으니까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그죠? 그러므로 Y는 육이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에이비하고 어, 에이씨가 길이 같잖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같잖아. 그러므로 Y는 육이 됩니다.
자, 그럼 이거, 이거 X를 했잖아요. 그죠? X고, 지금 이 각을 하나 구할 수 있어요. 각 B를 구할 수 있죠. 이게, 이 각. 그죠? 각 B는 오십 도 주어지기 때문에, 여기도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각이 두 개 같잖아요. 각 B하고 각 C. 각 C 같으면 그러면 이래 되죠. 백팔십 도 빼기 오십 도를 한 다음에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주면 되잖아요. 이분의 일 곱하기 백삼십이니까 육십오 도가 됩니다. 각 B가 육십오 도라 이게 육십오 도가 돼. 그럼 X 같은 경우에는 구십에서 빼면 되죠. 그죠? 어, 그러므로 X는 자, 이 각하고 X하고 합해하고 구십 도가 되니까 X는 이십, X도는 이십오 도가 되는 거지. X는 이십오가 됩니다. X 플러스 Y죠. 이십오 더하기 육은 삼십일. 사 번이 됩니다. 칠십 번 오른쪽 그림같이 각 B는 구십 도이고 에이비는 비씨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어, 에이비하고 비씨가 같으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여기 사십오 도, 여기 사십오 도가 되죠. 어, 디씨이의 넓이를 구하려 했는데 에이비는 에이이, 음, 에이비하고 에이래. 에이비하고 에이죠. 자, 그럼 삼각형 우리 에이 비 디하고 삼각형 에이 이 디하고 봤을 때 에이비하고 에이이가 일단 같으니까 길이잖아요. 그리고 이거 우리 B변 먼저 봐야 되죠. B변 공통이니까 H가 들어가네. 그리고 각 B, 각 E를 봤을 때 알에이치가 되고, 그 다음에 에이비, 에이이가 같으니까 S가 하나 있죠. 그죠? 그죠? 에이비, 에이가 같으니까 같다고 생각해요. 자, 그럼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딱 됩니다. 그럼 여기가 팔이 되죠. 그죠? 자, 여기 직각이죠. 그럼 여기 몇 도입니까? 여기도 사십오 도가 돼야 되죠. 자, 그럼 이거 직각이 등변 삼각형이네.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죠. 그죠? 여기도 팔이네. 디씨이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팔이 되죠. 자, 사, 팔, 삼십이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자, 어, 이등분선을 쫙 끄면은 수선을 이렇게 내리면 수직 수직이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또 뭐 피에이, 피비이면은 거꾸로 말해서 뭐 이거 먼저 여기 껐더니 이게 같아졌어. 같으면은 이각하고 이각하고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이론편에서 다 설명을 드렸죠. 앞부분에서. 자, 칠십일 번. 오른쪽 그림에서 피에이오, 어, 피비오를 봤을 때, 자, 직각 보입니다. R. 그리고 피에이, 피비 보이죠? 이거. 이거 보이죠? 이게 보이니까 뭡니까? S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B변, 그죠? H, 알에이치에스 합동입니다. 삼각형 에이오피하고 삼각형 비오피는 알에이치에스 합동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오는 비오다. 에이오하고 합동이니까 이 두 개 같죠, 당연히. 에이피오하고 그 다음에 비피오 이것도 같죠. 에이오비는 이분의 일 에이피비다. 자, 이거는 상관없죠. 모릅니다. 이거는 알 수가 없지. 그죠? 자, 에이오피, 에이오피 이거죠. 그 다음에 비오피, 비오피 이거죠. 같죠. 삼각형 에이오피와 비오피. 자, 순서대로 에이오피, 비오피잖아요. 봐요. 이렇게. 어, 합동이죠. 오, 맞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 됩니다. 칠십이 번. 오른쪽 그림의 에이비씨에서 에이이디, 에이에프디 구십 도 나왔습니다. 구십 도 R 생각하면 되고, 디이는 디에프, 디는 디에프. 자, 이거, 이게 공통, 어, 알에이치에스네, 그죠? 누가? 삼각형 에이이디하고 삼각형 에이에프디가 이렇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됩니다. 그럼 여기도, 여기도 육십오 도가 되죠. 그럼 여기는 이십오 도가 되고, 여기도 이십오 도가 되죠. 비에이씨 크기는 두 합하면 여기는 오십 도가 되죠. 오십 도. 이 번이 됩니다. 오십 도. 칠십삼 번. 오른쪽 그림같이 각 C는 구십 도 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의 이등분선과 어, 비씨 교점을 D라죠. 자, 이거는 여기 보조선을 끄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를 M이라 합시다. 그럼 삼각형 에이엠디하고 그 다음에 에이씨디를 바라다 봤을 때 에이디, 자, 이거, 이거 뭐죠? B편 해당되겠죠? H가 공통으로 있고, 그 다음에 이거 R이잖아요. 그죠? 여기 직각이고 직각이니까 R이죠. 알에이치, 그 다음에 이 두 각이 같잖아. 이 각이, 이 각이 같으니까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네. 합동이므로 여기 사가 됩니다. 에이비디의 그 넓이는, 자, 이게 밑변에 해당되죠. 이거 십삼이 이분의 일 곱하기 십삼 곱하기 높이 사죠. 사는 이, 이십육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칠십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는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음, 에이비씨에서 점 D는 에이씨의 중점이고, 어, 중점이고 보이죠? 비이디이. 자, 비이디이 보이는데, 자, 삼각형 그러면은 에이비이하고 삼각형 에이디이를 바라다 봤을 때 이거 빗변 공통이죠. H 되고, 그 다음에 각 B, 각 D, R이죠. 직각이고, 그 다음에 A, 어, 비이비디랬죠. 비이비디 같다고 했잖아. 그럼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네. 됐습니까? 어, 이래 되죠. 어, 이래 되고, 아, 참, 이 두 개는 이제 합동이 되고, 또 하나 더, 또 눈에 보이죠. 누굽니까? 자, 그 다음 삼각형 에이디이하고 삼각형 씨디이를 바라다 보면은, 지금, 어, 이거 지우고, 이 길이가 같죠. 그죠? 이 길이가 같죠, 지금? 에이디하고 씨디 길이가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건, 이번에는 요거는 길이에 해당되는 건 S라 일단 표현해 놓을게요. 그 다음 이게 공통변이죠. 이디는 S죠. 그 두 변 사이에 낀 각이 같죠. 동일하죠. 각 에이디이하고 각 씨디이의 크기가 같아. 그럼 이건 A잖아. 낀 각이잖아, 이거는. 그러므로 이렇게 되죠. S, A, S 합동이네, 이렇게. 그러면 각 여기가 X가 되겠네. 됐습니까? 그리고 이 두 삼각형이 또 합동이니까 이게 또 X라. 됐죠? 어, 그러면 삼각형 A, B, C에서 봤을 때 이 각하고 이 각은 이거 직각이기 때문에 저 삼, 삼 엑스의 각도는 구십 도가 돼야지. 그러므로 X는 삼십 도가 되겠네. 오 번이 되죠. 어, 별표 하나 하십시오.
칠십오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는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의 이등분선과 비씨의 교점을 D라 하고 D에서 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을 E라 하자. 삼각형 에이이디 하고 삼각형 에이씨디를 받아봤을 때 지금 R 보이죠? 그죠? R. 그 다음에 빗변에 해당되는 거 요거 H 공통이가 됐고, 그 다음에 각이 같잖아요. 알에이치에이 합동입니다. 합동이므로 여기 삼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비디이의 둘레 길이를 구한다. 일단은 여기는 이입니다. 그죠? 자, 이거를 몰라. 이거 X가 되면은 여기 또 X가 되죠. 그럼 이 길이는 뭐 됩니까? 이 길이. 이 길이는 사 마이너스 X가 돼. 자, 그러면은 이, 지금 일이 됐잖아요. 지금 일이 됐는데 A, B, D가 있고, 자, 이렇게 수, 수직이야, 이렇게, 그죠? 수직인데 여기를 X라 보고, 그죠? 여기가 오고, 그럼 이 길이가 사 마이너스 X라. 자, 그러면, 자, 이게 연장됐다 보고, 이렇게, 이 높이가 되지, 이제, 이제부터 이게. 높이는 지금 이거 삼이죠. 그러면 삼각형 에이 비 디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이게, 이걸 밑면으로 보면 오 곱하기 높이 X잖아요. 이것이랑 이것을 밑변으로 봤을 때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마이너스 X 곱하기 높이에 해당되는 삼을 했을 때 넓이가 같게 나와야지. 삼각형 에이비디 두 방향에서 바라다 보는 거예요. 양변에 이를 곱하면은 이렇게 되죠. 자, 전개를 하면 오엑스는 삼, 사, 십이 마이너스 삼 엑스 되고 이항하면은 팔 엑스가 됩니다. 팔 엑스는 십이, X는 사, 이, 팔, 사, 삼, 십이, 이분의 삼이 됩니다. 그렇죠? 자, X는 여기가 이분의 삼이 되고 여기 이분의 삼을 대입하면 사 빼기 이분의 삼은 이분의 오가 되죠. 그죠? 그러므로 이거 이죠. 비디이 이거 둘레 길이는 둘레 길이는 여기가 여기는 이잖아요. 그죠? 비이는 이잖아. 그죠? 요거 이. 이 더하기 그 다음에 요거 비디는 이분의 오, 그 다음에 여기 이분의 삼을 더한 거잖아요. 이분의 팔이면은 이거 사가 되고, 그래서 둘레 길이는 육 센티미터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미래를 이끌어줄 백년지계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마지막 오른쪽 밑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